이데일리 뉴스 김민정 기자. 배우 성동일이 사생아로 태어났다고 밝히면서 그의 쉼없는 활동의 원동력으로 가족을 꼽았다. 더불어 그가 과거 언급한 가슴 아픈 가정사 역시 재조명되고 있다. 성동일은 지난달 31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인생술집에 출연해 나의 인생작은 집사람을 만난 것이라고 말하며 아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날 성동일은 사생아로 태어나서 지금까지 집사람과 결혼식도 못 올리고 애 셋을 낳고 살지만 가장 행복할 때는 아이들이 피자가 먹고 싶다고 할 때 피자 값이 얼마인지 생각하지 않고 사줄 수 있을 때다. 그때 내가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알겠더라고 말했다. 사생아는 결혼하지 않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를 가리킨다. 앞서 성동일은 여러 방송을 통해 가난했던 어린 시절과 순탄치 않은 가정사를 고백한 바 있다. 지난 2013년 6월 방송된 MBC 황금오장에서는 부모님에게 나는 원치 않은 아이였다면서 처음 자신이 사생아임을 밝혔다. 그는 8살 터울의 누나가 남의 집일을 하며 날 키우다 10살 때 어머니가 아버지와 합치면서 호적이 생겼다. 학교도 초등학교 3학년 때 들어갔다면서 어머니가 내 호적 때문에 아버지께 합치자고 했던 거라 늘 가정불화가 있었다. 나를 원망한 아버지께서는 나를 많이 미워하셨고 아버지를 만난 다음 날부터 맞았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아버지를 20년간 안 보고 살다 4년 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전화를 받았다. 그런데 아버지가 너무 미워서 장례식장에도 안 갔다며 그런데 아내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아이들을 데리고 아버지를 찾아뵀다며 장례식에도 다녀왔다고 하더라. 그때 아내가 아버지의 사무제와 제사를 모시고 싶다고 했다. 그 후로 지금까지 아내가 아버지의 제사를 모시고 있다고 밝히며 아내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다. 2014년 4월 방송된 SBS 좋은 아침에서도 성동일은 아버지의 부재로 10살이 돼서야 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다. 아버지도 거의 고아셨다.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셨는.